가시려면은 여기서 애매모호한데.
저기 쪽 가는 거야. 여기 그 무슨 마을이지? 버스.
필리핀 가가지고 거기서 살다가지고 산 지랄이죠.
이수봉이 저기 보인다. 아, 망경대, 매봉이, 500m.
운동 못해. 이쪽 길로 가.
우리 이쪽으로 내려가네, 이제.
예.
응.
이게 조금 봄 되면은 일로 줄 안 잡고는 못.
확실히 이런 집이.
저 건너편에 보이는 철탑 있죠?
예.
저게 이제 광교산 좀 될 거예요.
응.
광교산에서 매봉까지 있던 12시간 걸립니다.
이야, 좋다. 근데 이게, 아, 여기네.
서울대공원 자리예요. 여기가 대공원. 저쪽 아파트들이 과천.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산 있죠?
예.
거기가 이제 관악산. 저 앞에.
아, 저기가 관악산.
예. 저거를 팔부능선이라고 그래요.
예.
무지하게 힘들어요.
힘든 게 짜증나지?
그래도 다 봐야지.
6시간 정도. 되게 힘들어요, 근데.
좀 안 힘든 코스로 그러면요.
사당에서 그냥 서울대.
어, 좋다, 그래.
날이 좋아가지고 오늘.
저기 가면 또 이런 데 있어요.
어, 그래.
내려가는 길에. 매바이라고 끝내줘요.
어, 가자.
<laughs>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머리.
시계 등산로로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기가. 밥은 이따 드세요. 네, 그거다 주시고 송이도 잘라서 대가리를 따주세요.
아, 이거.
이렇게. 아니요, 양파 이따 제가 자를게요.
맞다.
이따 저기 찌개 끓일 때 제가 할게요.
찌개?
예. 뻑뻑해서 찌개도 끓여야죠.
어이구. 이거 맞아. 이리 하면은, 내가 이제, 이 국물 나온다, 이 안에.
예. 잘 아시네.
예.
이거 소금이거든요. 소금.
세상에.
이거 하고 감자를 미리 딱 두 개 정도를 넣고, 예, 티슈. 이거 하고 여기 티슈, 물티슈. 물티슈 드릴게요.
물티슈, 이건 물티슈.
그거 모르세요? 적과 꿀이 흐르는.
맞아.
눈 뜬 자를 눈 뜨게 하고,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 물이 들어오니까 포도주를 담가서 물처럼 먹었다고요. 이스라엘 땅에서. 그래도 교회에서는 내가 박사지.
근데 이 두 분 다 이리 참 신앙생활을 잘 하셔야 될 분들이다 보니.
드시죠? 빨리 오세요.
네.
쌈도 드시고.
소고기를 굽고.
예.
자, 건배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올라오시느라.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자르면 되죠.
요렇게, 아니, 그래 하나 저리 하나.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아우, 잘, 이 달던데 칼.
살벌한 칼이에요.
이거는 살벌하다.
이렇게 해갖고요. 좀 이따 더 하면 돼. 좀. 됐다. 그 다음,
아이고. 동원이에요, 이게.
아니야, 펭귄이 우리 동네 펭귄밖에 안 팔아. <laughs> 오뚜기, 오뚜기. 그 다음에
근데 싱싱해 보였어요.
예?
싱싱해 보인다고.
이 그지 같은 동네는 비싸면 안 사요 또 인간들이. 그래가지고 싸구려만 처먹어.
자, 가.
매운 고추 안 드시죠?
예.
그러면은 제가 엮게요.
살림 차렸어, 산에.
예?
산에 살림 차렸다고.
원래 이렇게 먹는데 가까도 오면은 그러니까 머니까 내가 그냥 가방만 창에서 줘가지고요. 진짜 맛있는 고춧가루. 걔네 엄마가 <laughs> 갖다 준 거 순창 고춧가루. 비슷한데 그랬더니 이거 씨 없다고 막 그러더라고. 씨 없고 그냥 한 거라고.
고춧가루 좋네. 색깔 참 좋다. 끓는 거라.
괜찮으세요? 식사는?
맛있어.
드실만 한지 모르겠네.
아니, 김치가 너무 맛있어.
그것도 한 두 포기 담았던데.
보냈어요.
그만 드세요. 이제 밥 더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진짜 맛있는 거.
내가 고추 다 먹었는데, 세 개. 모르겠다, 몰란다.
가방에 내가 오래된 건데 이거 숙성이 됐을 거야, 고추. 고기 볶음용이라서 진짜 맛있을 거예요, 아마. 아까 내 숟가락이 있었는데 있구나. 이게 원래 마지막 먹는 거예요. 꼬마 때는 산에 가고 야영하고 군대 있을 때도 라면 끓여 먹었는데 라면은 나이가 들수록 이제 먹기 싫어.
응. 아니요.
아, 딱 질색이야. 근데 어떤 새끼들은 라면을 왜 갖고 오는지 산에를 이해를 못하겠어.
아이고,
라면을 왜 갖고 와?
여행 가면서 뭐 라면하고 뭐 깻잎이랑 막 가져가야 되겠나? 우리는 안 갖고 가요. 아무것도 안 갖고 가.
다음에 가시면 김만 가져가시면 돼.
김도 필요가 없던데, 이번에는 너무 맛있던데, 이번에는.
김이 좋은 데 갔나 보네, 중국에. 밍밍해서 맛도 없는데.
진짜 맛있어요. 먹어봐.
이게 뭐 무슨 밥이노?
이게 뭐 뛰어나왔는데.
아, 고기라니까 이거 김치.
아, 네.
여 넣어서. 네, 미친다.
정말로 밥을 못 굽느네.
맛있게 보이죠?
예.
자, 여러분. <laughs> 진짜 맛있는 밥이 완성이 됐어요.
아,
오늘 진짜 맛있는 날입니다. 추석날 한국에다가
<laughs> 코스 요리다.
이제 마지막
코스 요리라.
추석 때마다 오시는 손님들을 위해서 제가 맛있는 밥을 준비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laughs> 살에 걸리겠다.
아, 드디어 다 됐습니다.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세. 요걸 한 그릇 딱 떠가지고 이거 뜨겁겠다. 가만히 있어라. 또, 어?
안 좋아요, 별로. 일단 꺼가지고
어.
좀 싱겁죠?
맛있어. 어, 맛있어. 응, 응, 진짜 맛있어.
거짓말 아이가? 진짜?
어.
거짓말이지?
괜찮아요.
아,
<laughs> 별로 맛없게 보이는 <laughs> 별로 맛없게 보이는 것 같은데.
맛있어. 아, 맛있어.
표정이 맛없어 보이겠다.
별로 맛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맛이 있어요. 조금 싱겁해서 그렇다.
저 싱겁게 먹어가지고 제가 짜게 안 먹거든요.
응.
그럼 제가 조금 막 가을 막 할 거야.
맛있어.
허브소금이거든요. 그래?
응. 그거
점심 잘 먹고 또 올라갑니다.
가재미 사람들 하도 많이 다니니까 이중을 해서 그린 거야. 못 들어가게. 매봉아마 경마장
망경대.
이름만 망경대야. <laughs> 이름만 망경대.
우리가 이제 매봉으로 내려갑니까?
매봉으로 가야죠.
응, 매봉.
자, 그럼 매봉으로 출발.
출발.
12분.
너무 오래 사는 거야. <laughs> 사람이 너무 오래 사는 거야. 제가 보기엔 약 팔아먹기려고 그런 거야. 약이나 뭐 다른 게 있어.
이리 이리 돌아오니까 내려.
연말이면 연탄 갖다 주고 불이웃 돕기잖아.
맞아.
아, 그랬었구나.
하하, 매봉에 올라왔습니다.
저거 앞에 이쪽에 보이는 거 저쪽 보이죠?
응. 응.
저쪽 그 저기 길도 보이고 산에 거기 우면산.
응. 응.
요게 경부고속도로 가면은 한남대교 나오는 길. 저 끝에 희미하게 보이는 게 남산.
저기.
예.
예.
그 뒤에 이제 있는 게 북한산 좀 되겠죠? 안 보이는데.
기아 옆에?
매봉에서 하산을 합니다.
편해. 마음에 와서 아픈 거하고 스스로 저기 하는 거
매바위.
야, 조심하시오.
건들건들하네. <laughs>
설명을 해드릴게요.
응.
이쪽이 보이시는 데가 경부고속도로 끝에 한남대교 방향이고 현대 본사, 기아 본사.
응.
그리고 쭉 오시면 이쪽에 경마장이 안 보이네 여기. <laughs> 원래 경마장이 보여야 되는데 쭉 오시면 저쪽이 이제 분당 신시가지 저쪽이.
음.
그리고 이를 오시면은 저쪽이 우리가 아까 출발했던 옛골에서 올라왔던 능선.
분당신시.
아, 예, 그래서 그래서.
다시 남산.
아, 저기 뽀하게 보이네.
지금 보이시는 저쪽이 옛골에서부터 일로 와주시.
응.
이렇게 타고 저희가
저 차, 고속도로 입구에서
다시 예, 그 회장님만 쭉 죽이시면 돼. 여기 레더지까지.
능선을 타고
예.
저 안테나에서, 이 안테나로 해서
또 있는
또 이 안테나로 해서 그래가지고 <laughs> 또 하산을 해가지고 매봉 여기까지 왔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하산
하산길.
치면 한 2,000개 넘죠. 2,200개.
<laughs>
정면을 찍어야지.
와서 잠 잘 거야. 이렇게 말해요. 소원을 빌어준다.
<laughs> 세 바퀴.
스님이 꼭 여기서 앉아 서 있어요.
내 한 바퀴만 돌게 사진만 찍어.
그렇게 돌면 안 된대. 시계 반대, 바위는 다 시계 반대 방향이에요.
안나. <laughs> 세 바퀴를 돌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한 바퀴.
그런다고 제 영감이.
거꾸로 도는 거라니까. 바위는 다 거꾸로 돌아요.
두 바퀴. 세 바퀴.
그건 또 해두노.
한 번 더.
소원이 이루어졌다.
마지막 서비스.
이리 돌아야 되는 건데, 그죠?
아, 여기 몇 달 전에 이제 만들어놨어요. 원래 있던 걸 흑인 거를.
아, 야, 저기 왔네.
예. 일로 오세요, 두 분 다. 여기 서가지고 사진 찍게. 자,
나는 그 이쪽으로 해가 보고 가고.
저기 나무들이 오래돼가지고.
원터골로 내려가.
가만히 있어봐. 그늘로 없어야.
여기가 바로 거기 더 가까운데 더 좋고.
중앙 사진을 또 이거는.
원터골 쉼터.